다음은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주요 업무 실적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호욱 소통협치 담당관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소통협치 담당관 허오욱입니다. 연일 바쁘신 일정에도 의정 업무에 노고가 많으신 업무 실적 청취 특별위원회 유광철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2021년 주요 업무 추진 실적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2페이지 적극적 언론 홍보, 언론 보도 및 시정 브리핑입니다. 현재 253개 출입 언론 매체를 통해 시정 주요 정책 및 현안 사항을 홍보하고 있으며 언론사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총 1,700여 건의 보도자료를 배포하여 약 12만 건의 시정 보도에 대한 모니터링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공약사업 추진 현황 브리핑 및 총 5회의 브리핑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시적절한 보도자료 제공 및 인터뷰를 통해 홍보 역량을 강화하고 시정 보도에 대한 상시 모니터링을 통해 주요 이슈에 대해 적극 홍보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3페이지 SNS를 통한 시정 홍보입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주요 미디어인 블로그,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등 6개의 공식 SNS를 운영하여 시민 참여를 통한 소통 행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평균 10개의 콘텐츠를 게재하고 있으며 공식 SNS의 평균 이용률은 올 초 대비 16% 증가하였습니다. 향후 연령별 SNS 이용 현황에 따른 맞춤형 콘텐츠 제작과 트렌드 변화에 맞는 새로운 매체 발굴 등 SNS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시정에 대한 시민 공감대 형성과 시민과의 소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5페이지 안성시 영상미디어센터 조성입니다.
미디어 인프라 구축을 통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지역 미디어 산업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안성맞춤 아트홀 주민 편의동 2층을 리모델링하여 조성됩니다. 총 사업비는 16억 원으로 올해 2월 경기도 지역 영상미디어센터 조성사업 공모를 통해 8억 원의 도비를 확보하여 사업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재 설계 용역이 완료되어 리모델링 계약 심사 및 입찰 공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기존 2021년 12월 준공 목표로 추진하였으나 설계 용역 과정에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여러 번 수정하다 보니까 좀 다소 일정이 좀 지연되었습니다. 2022년 3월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총 사업비 16억 중 8억여 원은 선거금 등으로 지급할 계획이며 잔액은 이월할 예정에 있습니다. 향후 일정 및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6페이지 주민자치 시범 실시입니다. 주민자치회는 그 지방분권법 및 지방행정체계 개편에 관한 특별법에 의하여 구성 설치하게 됩니다. 주민자치회는 그 주민들이 직접 민주적 참여를 통해서 읍면동 행정과 지역사회가 협업을 통해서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 발전을 위하여 읍면동 단위로 설치하는 주민자치 조직을 말하는데, 현재 대덕면, 양성면을 대상으로 시범 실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난 3월 대상지를 선정하여 8월 시범 실시 지역으로 행정안전부 지정을 받았습니다. 9월에 시범 실시 조례를 제정하였고 현재는 직원 교육 및 컨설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는 12월까지 시범 지역을 대상으로 한 그 주민설명회와 주민자치 기본 교육을 추진하고 2022년 3월 중에 시범 운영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 구성 시 발생하는 그 문제점에 대하여는 보완하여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7페이지 안성시 시민참여 온라인 정책 플랫폼 구축입니다. 시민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정책을 제안하고 시민들이 제안한 정책에 대해 공감하거나 이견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4월 공모를 통해 플랫폼명을 선정하였으며 10월 중 시범 운영을 거쳐 플랫폼을 오픈할 계획에 있습니다. 향후 운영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점 및 요구사항 등을 개선하여 시민의 참여가 정책 결정으로 이어지고 시민이 진정한 시정의 주체로서 참여하도록 소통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8페이지입니다. 활발한 시민 참여를 이끌어내고 지원하기 위한 시민활동 통합지원단 설치 및 운영입니다. 지난 4월 구 당항우체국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개소하였고요. 사무국을 중심으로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도시재생지원센터 등 4개의 센터를 통합 운영해 원스톱으로 시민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현재 주민교육사업, 시민사회 네트워크 구성, 공동체 거점 운영 등 기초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체계적인 관리 및 지원을 통해 지속 가능한 지역사회 형성과 실질적 주민자치 기반 마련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10페이지 안성시 소식지 발행입니다. 매월 약 3만 5천 부의 소식지를 발행하여 주요 시정, 특집기사, 관광정보 등 시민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생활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올해는 시민기자단의 기사 비중을 높여 시민들이 눈높이에 맞는 소식지를 제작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수도권 내륙선 유치, 상수원 규제 해소 등 다양한 분야의 기획기사를 게재하였습니다. 향후에는 대학생 기자단 비중을 좀 늘리고 유튜브와 연계한 소식지 읽어주기 콘텐츠를 제작하는 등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소식지를 제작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효과적이고 내실 있는 시정 홍보 소식지가 될 수 있도록 제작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11페이지 시정 홍보 통합 데이터베이스 구축입니다. 그동안 산재되어 있는 시정 홍보 자료의 영구적 저장 및 효율적 관리를 위한 기록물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2020년 사진 분야 시스템을 구축하였고요. 올해는 영상 분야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습니다. 향후 각 행정기관 등에 흩어져 있는 기록물을 수집 분류하여 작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시스템 구축이 완료되면 시민들이 직접 시스템에 접속하여 키워드를 검색을 통해 과거 사진 및 영상 등의 자료를 쉽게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기록물 관리 및 활용면에서 시민들이 만족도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12페이지 다양한 홍보 매체를 통한 시정 홍보입니다. 다양한 매체를 활용한 현 시대에 맞는 적극적이고 전략적인 시정 홍보를 통해 시민이 시정 이해도 및 공감대 향상에 기여하였습니다. TV, 라디오, 전광판 등의 기존 매체뿐 아니라 전자현수막과 인터넷 등 다양한 홍보 매체를 활용하여 시정 현안이나 행사 및 축제, 안성 정보 등 각종 주요 정보를 시민들에게 시적절하게 전파하였습니다. 또한 시민들에게 필요한 각종 정책과 제도 운영에 관한 홍보 영상을 제작 배포하여 다각적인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알 권리 보장 및 시정 이해도 향상을 위해 폭넓은 시정 홍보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3페이지 경기 행복마을관리소 운영입니다. 행복마을관리소 설치를 통해 주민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마을 주민을 위한 공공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에는 대덕 삼죽면이 개소하였으며 금년에 개소한 공도 죽산 행복마을관리소를 포함하여 현재 4개소가 운영 중에 있고 11월에 일죽면이 개소하게 되면 총 5개소가 됩니다. 현재 행복마을관리소는 지역별 특성에 맞는 사업을 발굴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지속적인 교육과 관리를 통해 행복마을관리소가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호욱 소통협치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보충 설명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인숙 의원님 질의하여 주십시오.
주민자치회 지금 언제까지 얼마만큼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주민자치는 지금 시범 실시 지역인 양성면, 대덕면이 있는데 양성면에 지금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지금 처음으로 그 이장단 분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대덕은
대덕은 11월 1일 날 이장 회의가 있습니다.
10월 1일 날 되고요.
그때 아마 할 계획입니다.
조직 구성은 그럼 언제쯤 가능한 거예요?
아무래도 조직 구성은 시기상으로 조금 내년도 가야, 내년도 한 3월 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50명 정도인가요?
그거는 저희가 세부 계획안을 계획하고 있는데 뭐 면 단위는 한 50여 명, 동 단위는 한 60여 명, 공도읍 같은 데는 한 100여 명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확정은 아닌데 그 정도 저희가 계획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50명 정도. 이왕 시작하시는 거 힘들게 시작하시는 건데 잘 하셔가지고 이분들도 잘 좀 구성 좀 해가지고 아무 문제 없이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저희 SNS를 통한 시정 홍보, 물론 이게 증가 추세이긴 하지만 사실은 미비해요. 숫자로 봤을 때 미비한 거거든요. 증가는 하고 있지만 3페이지.
네네.
이거에 맞게 트렌드에 맞게 콘텐츠를 제대로 갖춰가지고 해야지, 안 그러면 이게 그냥 사업비만 나가는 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하다못해 최소한 유튜브를 하더라도 일반인이 해도 이 숫자보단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최소한 시가 10일을 들여서 하는 건데 이 인원이 들어온다는 거는 약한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콘텐츠를 제대로 잡으셔가지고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 해갖고 이양하는 사업이니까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민활동통합지원단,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참 뭐라고 <laughs> 말하기는 그런데 이게 제대로 사업을 제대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들어오는 얘기가 이게 너무 이게 잘 안 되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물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니까 그럴 수는 있지만 잘 설계를 하셔가지고 해마다 좀 더 성장, 성장, 성장하는 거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거 할 때도 진짜 힘들게 한 거였잖아요. 하다못해 사무실도 그렇고 조직 짜는 것도 그렇고 그런 것만큼 남들이 보기에 정말 잘했다 그런 거를 보여줘야지, 안 그러면 아니 니들이 하면 또 그렇지란 소리 들으면 안 되지 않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주민자치에 한번 얘기를 할게요. 이게 뭐 내년도에는 뭐 한 50여 명씩 해요? 인원을?
저희가 이제 가이드라인을 정해야 되는데 위원 수를 저희가 면 단위는 한 50여 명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동단위는 한 60명, 인원수에 약간 비례해서 동단위는 한 60여 명, 공도 읍단위는 한 100여 명 정도 이렇게 위원으로 다 구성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뭐 50명을 했던 뭐 100명을 했던 20명을 했던 하여간 뭐 인원은 뭐 그건 저긴데 이게 지금 저는 자율적으로 맡겨놓은 거 아니에요.
네,
회원 구성을 자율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뭐야 이제 모집한다 해가지고 이제 모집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는 그냥 자기들 친한 사람들끼리만 어? 모아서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조례는 뭐 해다 못해 조례를 개정을 해서라도 뭐 마을 단위, 리 단위로 하나씩 이렇게 뭐 눈대든지 무슨 이런 저기가 있고 해야지 그냥 어? 뭔 저기 마냥 그 어느 저 지역 마냥 그런 뭐 분란이 일어나고 그게 뭐예요? 다 같이 뭐 자기들끼리 이렇게 뭐 친한 사람들끼리 그냥 왕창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뭐 이장단 이런 거 마냥 뭐 니 단위로 하나씩 하던 동 단위로 하나씩 하던 내가 보기에는 뭐 마을 단위로 하나씩 하면은 42개 일죽 같으면 43개 마을인데 43개 마을 딱 맞네. 아주 마을 단위로 하나씩 뽑으면 그런 식으로 해고 이거를 그냥 오픈시켜 놓으면은 계속 이거 저기 뭐야 민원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저기 저 옛날에 이거 주민자치 생기기 전에 뭐가 있었어요? 저거가 있었잖아요. 뭐야 그 저 아이고 뭐요? 그 니 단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운영해야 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면서 이 주민자치 이게 주민자치가 생기면서 그게 없어진 거야.
예.
개발위원인가? 아니 무슨 의원이 있었는데 나도 했었는데 그걸 그러니까 이걸 저기고 그런 거를 잘 저기 하시고 이거 예산 올해 세워줬는데 예산을 안 쓰고 내년도 3월 달에 쓴다는 건 뭐예요? 올해 예산 세워준 거 올해 쓰는 거예요?
올해는 요 교육 쪽만,
아, 우리가 얼마 세워줬어요, 먼저? 5천인가 얼마 세운 거 아니야, 봄에?
아,
얼마 세웠지? 6천만 원 세운 거 아니야, 3천씩.
네네.
그래가지고 쓰게 하기 위해서 이번에 조례 통과시킨 거 아니에요? 그 조례가 통과가 돼야지 돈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당초 계획대로 하면은 가능했었는데 아마 좀 문제점도 있고 코로나 상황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다 소화는 못하고 아마 일부 교육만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내년도 예산 또 올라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얼마 신청했어요?
어, 아직 확정은 안 졌걸랑요.
예?
지금 준비 중에, 예, 예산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니, 올리지 마셔. 아니, 이거 올리지 마시라고.
아, 아까 네.
어? 올리지 마시고 괜히 저 분란 일으키고 뭐 그러는 거 하지 말고 아예 올리지 않고 그냥 이거로 그냥 땡, 퉁치던지 그렇게 하셔.
예, 우선 시범 실시 지역이 두 군데니까,
시범 실시 뭐요 그냥 민원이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뭐 저기 저 뭐 서로들 응? 옥신각신하고 그랬는데 그게 소통이 안 돼가지고 그게 어디 지역 발전이 되겠어. 쌈판 벌어지는 거지.
아니, 지금 처음이라, 처음 이렇게 얘기하고,
아니, 처음인데 처음부터 잘못 단추를 꼬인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아까 마냥 그 이게 이제는 뭐 마을 단위로 돌아간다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냥 뭐 모집한다고 하다 보니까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은 또 어떻게 보면 또 왕따 당해서 못 들어가고 자기들 친한 사람끼리 야 우리 들어가자 해가지고 왕창 이게 25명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 지금 주민자치 그 저기가 정말 활발하게 돌아가는 데도 있지만은 그분 활발하게 돌아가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은 자기들 친목계 시기로 해서 돌아가는 이런 적이요.
네,
그러니까 주민 참여 예산도 쉽게 해서 전체 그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저 안성이면 안성 전체 이런 그 저 마을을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기들도 뭐 편한 그런 쪽이라 해서 또 이렇게 주민 참여 예산도 세울 수도 있는 거고 또 주민 참여 예산에 올라오면 또 100% 실어줘야 되잖아요. 어제 보니까 내가 보니까 주민 참여 저거 한 것 같던데 발표한 것 같은데.
네, 우선 그 구성은 아직 안 돼 있는 상태고요.
근데 하여간 예.
우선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거니까 교육,
아니가 교육을 실시하든 어떻게 하든 하여간 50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증액을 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 증액을 하기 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뭐 구성원에 대해서 뭐 마을 단위로 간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 그냥 또 풀어놓으면은 시골 사람들은 여기 못 들어와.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시내나 이런 데서 좀 뭐 하다 못해 뭐 좀 저기 저 활동을 한다는 사람들이 다 들어오다 보면 또 의미가 없는 거 이게.
저희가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 구성에 따른 가이드라인을 제시할 때, 예, 의원님 말씀하신 의견 그런 걸 참조를 잘 해서 구성하는데 문제점이 없도록 이렇게 잘 하겠습니다.
이게 조례를 바꿔서 뭐 저 마을 단위로 넣든지 50명 같으면 내가 보기엔 마을 단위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마을 단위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그 외로 선정을 하고 뭐 이렇게 그래야지 또 현수막 또 걸어가지고 한번 해보셔. 또 이런 현상 또 일어나지.
잘 참고해서 문제점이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이거 가지고 또 올 연말에 우리 예산 심의할 때 속식이지 말고 그냥 잘하셔.
네, 알겠습니다.
아예 올리지 말았으면 좋겠어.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반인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정열의원님 말씀은 이제 제대로 잘 하라는 말씀이시고, 제가 알기로는 제 기억으로는 요번에 사업 잡은 거는 사업 활동비보다는 사무실을 만들고 사무실에서 쓰는 운영비를 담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사업과는 별개이기 때문에 사업은 담아야 되는 건 맞고요. 이거 단지 말씀하신 거는 제대로 해라 그 말씀이신 거니까 또 예, 사무실 그를 구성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가는 거고 그건 아마 별도로 담으셔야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면 제가 간단하게 한 가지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시 영상미디어센터 조성 사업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우리 소통협치 담당관님께서 이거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가지고 계속 설계 변경하고 이렇게 했다 해서 늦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지역 예술인들이나 많은 시민들이 영상 미디어 센터를 반대를 했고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그 반대인 주 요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 언론에도 나왔듯이 그 장소를 아마 예술인 단체에서 아마 좀 활용을 했으면 하는 그런 의견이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얘기가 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알고 계시죠? 제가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공연장에 휴게시설을 없앤다. 예? 아니, 대한민국 공연장에 휴게시설이 없는 공연장이 있습니까? 예술인들도 물론 거기에 그 휴게시설에서 뭐 회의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협의도 하고 그러겠지만은, 우리 관람객도 시민도 공연장에 가면은 뭐 커피를 한 잔 마시든지 음료를 한 잔 마시든지 휴게시설을 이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주민 편의동에 있는 휴게시설 자체를 없애고 거기다가 영상미디어센터를 무리하게 추진을 한다. 이 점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소통협치 담당관님, 공연장에 공연을 보러 갔어요.
네.
시간이 있어요. 어디 가서 커피 한 잔 마실 때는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료수 한 잔 마실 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있는 것을 없앤다? 공연장만 동그랑이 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기가 지금 2층인데 회의실이 있고 이렇게 뭐 전시실이 아마 일부 공간이 있는 거를 활용해서 지금 미디어 센터를 좀 조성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 그 통로 그에다가 그 광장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오셔서 그 휴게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 커피도 마시고 쉴 수 있는 공간도 다 조성이 같이 되는 겁니다. 여기 지금.
물론 되는 거는 알고 있지만은 그 통로가 면적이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네.
안 그렇습니까? 담당관님? 이 점에 대해서는 지역 예술인들이나 시민들이 당초에 안성맞춤 아트홀을 만들게 된 취지하고도 많이 또 벗어난다는 말씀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시에서 사실 추진하는 사업도 중요하지만은 그 시설 안에 있는 편의시설, 예술인들이 이용을 하고 우리 특히 시민들이, 관람객들이 이용하는 편의시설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집행부에서 다시 한번 좀 숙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편의 공간을 좀 확보하도록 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호욱 소통협치 담당관님이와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